청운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12월 22일 청운 뉴스입니다. 오늘 3부 예배 때 2025년 교회를 섬기게 될 국장, 팀장 및 재직 임명이 있습니다. 오늘 3부 예배 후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에 교육부서 수료식 및 성탄 발표회가 있으며 목장 예배는 없습니다. 다음 주일 남녀 전도회 목장 리더, 부장, 국장, 팀장 훈련이 있습니다. 목장 리더, 부장, 국장, 팀장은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성탄 감사 나눔 섬김 헌금을 진행합니다. 한 주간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마음속으로 얼마를 헌금할 것인가를 작정 후 헌금 봉투에 넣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을 찾아봅니다. 성탄의 기쁨을 나눌 이웃에게 헌금의 일부 혹은 전부를 전달합니다. 혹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이 자신이라고 여겨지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위하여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사업을 하는 분들은 직원들과 함께 성탄의 기쁨을 나누고 헌금을 나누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도 작정 헌금액이 남았다면 교회 헌금함에 넣으셔도 좋습니다. 성탄 주일에는 본인 이름과 사용한 헌금 액수를 적은 빈 봉투를 내시면 됩니다. 성탄의 기쁨을 흘려보낸 이웃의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헌금 봉투함에 가족별 고유번호에 따라 2025년도 헌금 봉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헌금 고유번호가 필요하신 분은 안내위원회 도움을 받으시거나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5일 수요일 새벽기도와 수요 예배는 없으며 11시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유년부 이수재 전도사, 초등부 김우중 전도사가 부임하고 장수경 전도사가 사임합니다. 이번 주 금요 예배는 희망교회 정영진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이상으로 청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